입꼬리가 지금 좌측으로 많이 올라가셔서 이쪽이 전체적으로 좀 찝혀 있는 느낌? 그런 게 있으세요. 여기 무겁고 여기가 좀 작아져 있는 느낌이 있어서 좀 답답해 보이고요. 반대로 오른쪽은 좀 시원해 보이는 인상이 좀 있으세요.
김유연 씨의 고민은 오른쪽 아래턱이 조금 더 두꺼워 보이는 건데요. 더 문제인 건 턱에서 나는 소리입니다. 하지만 본인은 정작 심각한 것을 느끼지 못하고 있죠.
턱관절하고 연관돼 있는 뇌 구조라던가 뇌신경들 이런 쪽에도 문제가 생기면 이제 다른 집중력 저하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기능 저하가 같이 생길 수 있고요. 턱관절이 틀어지면 이제 경추, 척추까지 같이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전신적인 질환까지 유발할 수가 있죠.
김유연 씨는 전체적으로 자세가 틀어져 있습니다. 서 있을 때도 몸이 앞으로 쏠리는 걸 볼 수 있는데요.
이 자세가 맞으시거든요.
네?
넘어지실 것 같죠?
네.
지금 이 자세가 맞으신데, 그죠? 지금
얼굴은 곧 몸과 같아서 몸이라는 기준에 얼굴, 목, 어깨를 비롯해 척추, 골반, 하체가 모두 연결돼 있습니다.
지금 뒤돌아보실까요? 정면 보실게요. 이런 것들이 어쨌든 불편한 자세를 취하면서 생기는 보상적인 근육의 뭐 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안면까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요. 일단은 뭐 허리 통증만을 보는 건 아니고요. 안면 비대칭을 봤을 때도 같이 체형 교정은 들어가셔야지 돼요.
김유연 씨의 경우 콤플렉스인 안면 좌우 비대칭뿐만 아니라 근본 원인인 틀어진 체형을 함께 교정해야 합니다.
이렇게만 해도 아파요?
네, 아파요.
다 아프시죠?
이것도 아파요.
여기는요? 다 예민해 계셔가지고 우리가 근육 뭉쳐있을 때, 예를 들면 배 운동에서 뭉쳐있을 때는 웃기만 해도 아프잖아요. 근육이 경결돼 있고 긴장될수록 통증은 더 예민해지시거든요.
안면 비대칭의 원인이 되는 근육의 비대칭을 침을 이용해서 치료합니다. 근육을 강화하고 축소해 교정하는 방법이죠. 침을 놓은 후 전침기나 저주파 치료기를 붙여 함께 치료하면 더 효과적입니다.